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2023년 수원 MICE 시니어 기자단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Suwon will make your business events truly outstanding with its customized experience services. Marvelous view of the lake park. You can just relax here after your business. Suwon is truly a unique city which has a long, rich cultural heritage. All these historic sites will make your visit more exciting. Just the idea of walking around the city excites me. Unique Suwon, boutique destination.
예, 반갑습니다. 우리 또 <clears throat> MICE 시니어 기자단에 말이 시니어지 50 넘으면 그냥 시니어도 했습니다. 근데 뭐 요새 뭐 다 활동하신 분들이 다 50 다 넘죠. 왜냐면은 우리가 청년 이게 또 이 기자단이 있어요. 사실은 그 대학생들 중심으로. 그래서 이걸 한 이유는 오늘 안 오셨지만 이 신광철 우리 그 장원님, 김진수 씨, 또 우리 안숙 기자님이 연세는 있으시지만 이 그 뭐 유튜브나 페북이나 그런 걸 정말 잘하셔가지고 광교 노인복지관 그런 거를 홍보를 너무 잘하셔요. 근데 우리 이 <clears throat> 컨벤션을 홍보할 수 있는 걸 뭘까 고민하다가 제가 우리 안 기자님 얘기를 듣고, 야, 우리도 한번 그런 기자단을 만들어 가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런 행사가 있을 거라고 다 이렇게 홍보를 할 거예요. 홍보해주면은 본인들이 그냥 와서 보고 싶으면 보시고, 왜냐면 근데 못 들어가는 행사가 또 있어. 그래서 저희가 무슨 그 마크를 주면은 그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단 쇼만 안 되는 거야. 임재범 쇼 같은 거. 그건 15만 원이라 그거 하려면은 저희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거는 홍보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농업박람회, 신기술, 뭐 대전, 여러 가지 메가쇼 그런 게 있으면 보시고 그냥 자기가 페북을 올리든 사진 페북에 올리면 그걸 공유하고, 우리가 또 그 홍보한 걸 갔으면 홍보한 걸 옆에서 들으면 여러분이 공유해가지고 여러분들에도 페북이나 이런 데 관심이 많으시니까 그런 차원에서 저는 그 하자는 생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단은 이제 6명인데 이걸 점점 늘려가지고 제 생각에 한 15명 이내에 좀 했으면 좋겠다. 너무 많으면 또 그러니까 그 15명 정도 해가지고 주위에 계신 분들이 이제 추천을 해주시면은 아, 이런 뜻에 내가 관심을 갖고 하겠다. 그러면 관계없어요. 다 페북 하시고 요새 뭐 카톡 하시니까 다 그런 마음만 있으면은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여줬지만 동영상 같은 것도 여러분한테 다 드리면 여러분이 그걸 공유해도 되는 거예요. 야, 광교 호수공원도 좋지만 컨벤션이 좋다. 수원에 17개의 컨벤션이 있습니다. 아니, 대한민국에. 근데 호수를 끼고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제일 멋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근데 우리 컨벤션이 좀 작아요. 17개 중에 10번째로 규모가. 그 규모는 이제 전시홀 크기를 갖고 따지는데, 제일 큰 데가 킨텍스, 두 번째가 이제 코엑스, 벡스코 뭐 그런데, 제일 10번째로 그 규모는 10번밖에 안 되지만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 이런 그 좋은 환경이라 사람들이 여기서 행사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는 드디어 쉽게 말해서 시에서 주는 예산보다 돈을 더 많이 벌었습니다. 영업이익이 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올해도 이제 더 작년까지만 해도 작년 상반기에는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행사를 많이 안 했는데, 이제 올해 벌써 행사를 많이 들어왔고 이제 행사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또 그런 그 전시나 회의뿐만 아니라 이 앞에 그 갤러리아 사이에 그 공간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는 열린 공간이라고 그랬는데 거기서 행사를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크리스마스 축제를 4일 동안 했어요. 22, 23, 24, 25일까지 해가지고 주민들하고 같이 했고, 오죽하면은 댕데이 크리스마스라고 반려견들한테도 사료를 주고 건강검진, 훈련 상담까지 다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많은 그 행사를 주민들과 같이 하려고 해요. 올해도 1월 달에 희망시대고 2월 달에는 특별한 거 없으면 연날리기도 되고, 3월달에 3.1절 행사해요. 4월달에 장애인 행사해요. 5월달은 쌍둥이 축제를 하려고 그런 돼 있습니다. 그거는 특별한 예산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없는데 저희가 이 광교 문화를 만들어 보자. 또 광교의 어떤 사람들이 그런 잘 문화적인 그런 게 없으니까 우리가 한번 이끌어보자, 선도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홍보하고 그런데 나와서 뭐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의 뭐 기자 정신으로 발휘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우리를 홍보해주고 또 이를 통해서 광교 주민들이 컨벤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번에 시니어 기자단을 발대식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도 텔레비에 봤지만 여기가 다이닝 룸입니다. 우리 컨벤션에서는 가장 좋은 view가 가장 좋은 VIP 룸입니다. 여기 웬만한 행사 안 빌려줍니다. 우리가 VIP 룸이 3개가 있는데 여기는 정말 안 빌려주는데 우리 시니어 기자단님들은 이런 시설을 알아야 되고, 또 여기 말고 있다가 끝나고 3층, 1층 또 몇 가지 그 시설 다 안내를 할 거예요. 일단 시설을 안내를 해야지 뭐, 이 컨벤션에 이런 시설이 있고, 저도 물론 이벤트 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지역 주민과 함께 되고 또 여기 많은 차원에서 이렇게 시니어 이렇게 발대식을 기자했습니다. 그쪽으로 참여를 해주시고요. 또 우리 안숙 우리 기자님은 뭐 이것 말고도 뭐 여러 가지 행사가 많고 그런 명예 기자단도 하고 계시는데 그런 노하우를 우리 컨벤션을 위해서 또 적극적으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뭐 특별히 한번 말씀 한 번씩 다 말씀하시죠. 뭐 이 컨벤션에서 가장 좋은 VIP실이고 가장 좋은 view입니다. 그래서 제일 이렇게 행사할 때 귀한 분들 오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아주 좋아해요, 사람들이.
영광입니다.
좋아.
<laughs> 야, 프라이부르크 전망대.
참 좋아요, 진짜.
네.
컨벤션이 이런 효과가 있어요.
광교수.
여기서 하는 행사에 200배의 지역 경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역 경제 먹고 200억의 효과가 있어요.
네.
컨벤션.
먹고 쓰는 것을 여기서.
선물 드리고.
10분의 2고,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 보이시는 것처럼 이게 반으로 나눌 수 있고요. 이런 게 저쪽에 하나 더 있어서 총 3개고요. 층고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13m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테이블 없이 의자만 깔았을 경우는 3,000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테이블 있게 하면은 1,200명까지 수용 가능하고요. 전자 주주총회 뭐 그런 거 개최하고 있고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파티션이 쳐져 있는데 요거까지 하면 좀 더 넓어지고요.
정말 넓으네요.
네.
아, 여기 더 넓어지는군요. 그러니.
그래서 요 크기가 이제 제 위에 좀 전에 본 3층에 한 2.5배? 네.
아, 여기가 VIP 룸입니다.
네, 저희 수원 화성 모티브로 여기가 이제 성벽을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VIP 대기실.
VIP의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 뭐 국제회의나 전시회 하면은 뭐 시장님이나 뭐 장차관님 그리고 뭐 국제기구 뭐 이제 예, 대표님들이나 예.
음, 아, 짱들. 어.
네.
이렇게.
벽이요?
예.
아, 수원 화성 요
아, <laughs> 성곽을 표현한 거군요.
네, 성곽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예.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기와 같은 거. 일반 그냥 개인 뭐 사업체를 운영하거나 그런 분들도 대여는 가능한 거예요?
네, 가능합니다.
아, 이용료만 내면?
네.
그래서 기업들 설명회 같은 것도 여기서 하시고요.
네, 예.
어, 예, 예.
네네네.
아,
뭐 가끔 이제 어떤 회사는 뭐 채용 면접 뭐 그런 것도 하시고.
예.